선 웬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걸 써달라고요.
어떤 거 써달라고? 전술? 너 뭔데? 그래, 그럼 날 위해 만든 전술이라고 하니까 한번 써볼게. 와. 와. 짬이 돼가지고 말해주는 건데, 대충 봐도 알거든? 되는지 안 되는지 아는데 이거 안 되는 포메 같은데? <laughs> 준효가 해봤다고. 그니까 이거 하려면은 한 30번 깨작해야 돼, 한 골 넣으려면. 와, 이거 한 30번 깨작거려야 되는데 이거. 친선 한번 써봤어요. 그래, 공격은 안 되고 친선 한번 가. 친선. 통크 거. 아니, 통크는 미안하다, 안 될 것 같다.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들고 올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통크. 고마워. 마음만 받을게. 가보자, 어떤 느낌인가. 알아서 뛰어가고 스루 패스각이 나온다고. 근데 나도 개인적으로 원볼란치 좋아해. 지금 메타가 너무 안 맞아서 그렇지. 오, 속도감 있는데? 뭔가 밀고 들어가는 맛이 있다잉? 일단 첫 짝은 괜찮네. 와, 근데 발락 원볼란치는 확실히 중거리에 맛이 있어.
Number 26, Michael Ballack.
아니, 수비가 이만한 거는데 원볼란치 다 이따식인가봐. 나가나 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잘은 모르겠다, 솔직히. 수비가 너무 안 돼.
톰크루즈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동안 프로에서 월클 2까지 전전했는데 이번에 뉴폼에 만들고 챌린저 2부 찍었어요.
아이디 뭔데? 아, 보기나 보자. A.
야, 지금 12월이냐? 이거 너 무슨 뭐 지금 크리스마스야? 뭐 하는 거냐 이거? 솔샤르는 미드필더야 왜 여기 있는 거야? <laughs> 개인 연습 봐달라고. <laughs> 야, 얘네 뭐 잘못했냐? 왜 벌 받고 있냐? <laughs> 아니, 이게 얘네 뭐 죽을 죄 지었나 본데. 개사기라고 이거 몇 번인데 이거. <laughs> 아, 진짜로. 야, 말 같지도 않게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아, 진짜로. 노볼란치네. 아, 3볼란치인가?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짜지 전술을?
톰크루즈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포메이션 핵심은 타겟맨 걸어둔 엘프스티 가짜 공격수 걸어둔 알프가 겹치면 A 다리가 발생해요.
이렇게 한번 뭐라 하지? 한번 해볼게. 뭐라 하는지 모르겠지만. 허허, 이런 걸 못 넣어. 상대방도 만만치 않은데? 아, 씨. 그게 트리 보고 쫄았네. 미친놈인 줄 안 거지. 애국자 뿌꾸. 뭐야 이거? 이거 뿌꾸야 본캐 아니냐 이거? 이 몰래 이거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잡고 보니 믹슈 아니야? <laughs> 아, 너무 너무 지능범인데 그러면? 야, 뭔가 좀 시원시원한 맛은 있다. 뭔가 숫자가 많아. 오, 꽤 괜찮은데? 야, 이거 챌린지 이거 2부 간 거 이거 농담 아니지? 맞지? 괜찮네. 근데 수비가 너무 없긴 한데 그만큼 지금 잘 되네.
톰크루즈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승률은 60%인데 득실은 0.02 차이나요.
야, 이거 중거리도 잘 나오는데? 아니 진짜로 이거 약간 초보자한테 괜찮겠는데? 공격에 망설임이 없어. 야, 지금 근데 애국자 뽑고 약간 찐텐으로 게임하는데 안 밀리네. <laughs> 그리고 약간 중앙 미드필더들 활용도가 좋은데? 아니 근데 진짜 괜찮아. 엄청 공격적이고 뭔가 이 찬스 메이킹들이 되게 쉽게 돼요. 그러니까 할 게 없어. 내가 막 어거지로 뭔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이는 대로 주면 골이 들어가는데? 와, F 나가네. 야, F 몰수 패스면은 이거 다 인정할 만한 거지. 이게 지금 신기한 게 수비할 때는 숫자가 또 있어. 상위 tier는 안 통하는데 약간 하이 tier 쪽에서는 이거 엄청 먹힐 것 같은데? 풀백 잘 올라, 뭐야? 지금 뚫려긴 했는데 어쨌든 센터백 두 명은 뒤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있어요. 공격도 지금 보면은 풀백이 바로 올라와. 그래서 이게 좀 조금 티키타카 좀 하다가 들어가면 어느 순간 박스 숫자 많고. 아니 뭐지?
톰크루즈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제가 꿀 빠는 거 싫어해서 11명 다 뛰게 하려고 만든 포메이션이에요. 공상국트리 포메이션.
너는 꿀 빨면서 남들 꿀 빠는 거 싫어해. 아 근데 좋다. 근데 이게 가만히 있어서 버티는 거를 솔직히 말하면 high tier 분들 잘 못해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이렇게 많이 뛰는 게 장점이야. 오, 이거 봐봐. 어느 순간 윙백까지 올라오면서 박스 안을 가둬요. 이거 맨시티 같은데 전술이? 뭐야 이거? 이거 과르디올라 축구 같네. 센백 두 명 빼고 다 올라간 다음에 포백 라인 내려가 있어가지고 피파온라인 4에 최적화된 수비를 보여주면서 화끈하네. 수비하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지. 티키타카 가능하고. 아이고 아이고.
와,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 공격이 계속 나와. 아니, 박스 안에서. 그러니까 약간 석궁 포메가 선굵은 축구로 닭공이었다면은 이거는 반대 의미로 뭔가 이 잘게 잘게 만들어갈 수 있는 맛이 있어요. 중앙 몰아넣은 다음에 풀백 커트하고 그리고 센백 두 명은 절대 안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아. 수비가 역습도 막을 수 있어. 와, 이 바두갈 봐, 바두갈. 미니맵 보면 다 올라가잖아. 아, 이런 거 골이죠? 아니, 정말 좋다. 이게 윙백을 활용하는 게 진짜 좀 현대 축구로 잘 맞아있네. 되게 잘 만들었다. 아니, 나름의 규칙이 있어. 윙백은 올라가지만 센백은 절대 올라가지 않는다. 쓰리톱을 활용해서 역습을 하지만 반대로 중미가 있기 때문에 이 LFRF가 침투가 아니라 이 가짜 공격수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앞으로 후드를 차는 것보다는 조금 만들어 놓겠다는 의지가 보여. 그러니까 요즘처럼 고급의 풀, 봐봐. 또 열려 있잖아, 봐봐. 요즘처럼 고급의 풀백 쓸 때는 이만한 게 없겠는데? 왔다 갔다 패스 두세 번만 하면 들어가. 그러네. 윙백이 무조건 열린다. 그러니까 중앙 쪽에 숫자가 많으니까 상대 선수가 중앙에 몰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윙백이 무조건 열어줘. 그리고 지금 보면은 백업 속도가 되게 빠르죠. 백업한 다음에 이렇게 패스 몇 번 하면은 또 반대 열려. 괜찮네 이거. 조금 초보자분들이 시원하게 티키타카 하고 싶을 때 괜찮겠는데? 막히면은 중거리. <laughs> 야, 이거 미쳤다. 아니, 내 tier에서 안 통해. 내가 볼 때는 챔피언스 이상 tier에서는 안 통하는데 챌린지까지 통할 것 같아요.
Goal for Los Angeles Galaxy in the 89th minute, number 26, Michael Ballack.
이게 약간 좀 양학용이긴 한데 시원시원해요. 솔직히 게이머들 티키타카 전술 보면은 다 그냥 지 손가락으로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앞으로만 가면 되네. 아, 진짜 한번 써보세요. 초보자용 전술, 좀 낮은 tier형 전술 하면은 솔직히 그냥 전원 수비하다가 스루패스 한 방 역습밖에 없잖아요. 아니면 그냥 크로스 올리고 헤딩 하던가. 근데 이거는 진짜 만들어 얻는 맛이 있네. 이게 좀 기괴하긴 한데 <laughs> 선수들의 능력치를 100% 끌어쓰는 느낌이랄까? 괜찮네. 아, 이게 1, 1 해가지고 지금 센백 두 명이 안 올라오는 거구나. 조금 천재적인데? 발상이 괜찮네.
이거 한번 써보시고 좀 가보시기 바랄게요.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침투 가능한 스트라이커, 달리기 빠르고 이런 거보다 미드필더 유형이 좀 좋을 것 같아요. 내려와서 받아주는 친구들이니까 공미를 좀 볼 수 있는 유형의 친구들이 좀 들어와주면 좋을 것 같고, 전형적인 중미, back to back, 많이 뛰고 중거리 좋고 패스 좋은 애들, 원볼란치는 최대한 홀딩 가능한 발락 같은 애들, 솔샤르 같은 친구도 좋대요. 예, 저는 추천하진 않고요. 풀백은 그래도 조금 킥력이 되는, 공격력이 조금 있는 그런 친구들 한번 써보면은 나이스 할 것 같습니다. <laughs>